안녕하세요. 동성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토지매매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120여 평의 면적을 가진 토지로서 매매가 1억 이하의 토지일 뿐만 아니라 건폐율 60%이기 때문에 매매가 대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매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근접 촬영된 모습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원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전으로 사용되다가 현재는 잡초가 조금 자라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경사가 없고 평평한 모습입니다. 또한 매물 앞으로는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이 도로는 뒤쪽까지 연결되어 있어 양쪽으로 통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체적으로 마을의 중심부가 아닌 마을의 초입 그리고 외곽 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적은 이와 같은 형태로 정사각형 반듯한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잡초가 자랐지만 지난달까지 농작물을 수확하였던 토지이기 때문에 토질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본 토지 농막을 놓고 소소하게 텃밭을 운영하며 주말농장 또는 체류형 쉼터 그 어떤 것을 해도 잘 어울리는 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농막을 놓고 이용하신다면 지자체에 최초 가설물 설치 신고 후 3년마다 갱신하여 이용하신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택을 건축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에도 현재 신축 건물들이 많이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마을 역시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차량들이 많지 않아 교통체증 없이 차량으로 쉽게 여주와 이천시 장호원 읍내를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속도로와 KTX역도 무척 가깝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물의 위치에서 여주 IC까지는 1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주 시내까지는 23분 거리에 있으며 KTX 감곡 장호원역까지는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감곡 IC는 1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고속도로 이용하시는데 아주 큰 불편 없으며 아울러 가까운 시내인 장호원까지는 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매물의 면적은 407제곱미터 123평이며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때문에 건폐율 20%에서 60%까지 완화되었기에 더 넓은 건축물을 건축하실 수 있고 일반 생산관리지역의 토지보다 가치는 더욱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수도를 사용하는 마을이기 때문에 추후 상수도 연결도 가능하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기도 합니다. 해당 매물의 매매가는 8천만 원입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동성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며 문의 주시면 더욱 세부적인 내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동성부동산 더 좋은 매물 가지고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Tighten up, settle down. Everyone's around you, what a crowd. Gonna get a little loud. Fingers crossed on the house. I don't see the picture, but hey, I'm out. Gonna get a little loud. State of mind, state of mind. Looking back, think you're always out of time. State of mind, state of mind. Looking back, think you're always out of time. What do I do? Nothing to lose. What do I do? I know the truth. I find words to say. If it takes everything. What do I do? What do I do? Let down your place.